자, 이번 문제는 자, 부피를 주고 이제 그걸 통해서 이제 풀어나가는 문제인데, 자, 일단 부피비는 자, 우리가 앞에서 계수비, 자, 부피비, 분자수비, 그리고 몰비 나오지. 음, 이건 뭐 어, 기본 개념이라 뭐 다들 알고 있을 건데 모르는 친구는 무조건 외우라고. 근데 선생님은 일단 이 부피비가 나오면 나는 이 분자수하고 연결을 시켜서 해. 왜? 숫자가 제일 편하잖아. 그리고 반응식이 있든 없든 어쨌든 분자수는 그냥 바로 숫자로 딱 가버리면 돼. 예를 들어서 자, 요 놈은 두 개, 요거는 하나, 요렇게 노란 소리야. 자, 그러면 이제 여기 구가 주어졌는데, 자, 요걸 가지고 자, 요렇게 한번 정리해 보자고. 자, 이게 결국은 일분의 구 아니야? 자, 그러면 수소가 한 일, 탄소가 구 이렇게 놓으면 되잖아. 자, 그리고 어떻게 해? 원자량으로 나누어. 이렇게. 그러면 요게 사분의 삼이 나오는데, 자, 이게 비율이잖아, 그지? 자, 씨쓰리 에이치와이에 씨쓰리 에이치와이에서 비율이란 말이야. 어, 그러면 자, 탄소하고 수소가 요렇게 된다는 소리 아니야? 삼 대 사로. 아, 그러면 Y가 바로 사로 구해져. 자, 그 다음에 얘가 한 개가 이 더블유래. 자, 원자량 줬으니까 자, 이거 그냥 계산해버려. 자, 그러면 씨쓰리 삼십육에 네 개니까 사. 아, 이거 사십이네. 어, 하나를 하나로 잡았으니까 이거를 사십으로 놓으면 되잖아. 자, 그러면 얘는 육십이 되잖아. 자, 그러면 육십이면 어, 근데 얘는 두 개거든, 지금. 그러니까 하나는 얘는 삼십이 돼야 돼. 어, 근데 씨투가 이십사잖아. 그러면 H는 몇이야? 육. 아, X가 육이라는 소리구나. 자, 요렇게 구해진다고. 자, 그러면 기역, 기체의 양은 씨투에이치엑스가 두 배냐, 씨투에이치엑스가 두 배냐 이렇게 읽으면 돼. 자, 이거가 이거의 두 배이다 이러지 말고 이거가 두 배냐 이런 식으로. 자, 어쨌든 뭐 맞네. 자, 분자량은 자, 요놈, 요놈. 삼 대 사, 즉 삼십, 사십, 삼 대 사. 맞네. 자, X는 육. 그렇지. X는 여기서 구했잖아. 육. 자, 그래서 답은 오 번. 자, 요렇게 부피가 나오면 분자수로 한번 접근을 해봐라. 굉장히 많이 잘 풀려. 이쪽으로. 자, 오케이.